두 번째 턴 dice roll 3.
다이스롤 1. 아, 아빠 차례야.
아빠는 다음 제일 먼저 욕망과 계모의 항아리 발동하고, 요걸 갖고 와야 되겠다. 요걸 갖고 올게. 열풍의 패자 시무르그. 그리고 나머지 거는 셔플하겠습니다.
화이팅.
주신조 시무르그를 일반 소환하고, 관계자 그 사신조 시무르그 일반 소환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다크니스 시무르그를 묘지로 보낼 겁니다.
일반 소환 나오면 한 번 더 일반 소환. 아빠 이 콤보만 있어서네. 저게 다크니스
이게 아빠 일반적인 턴이다, 그치? 아빠의 패턴이야.
그 패턴을 뚫어주마, 내가.
자, 그러면은 이제 turn end.
들어. 끝장내주마. 야, 진령의 계승을 발동할 거야, 나는. 지금만 이때강이니까 이 카드를 세트해놓고, 이 카드를 세트해놓고, 나는 옵션에서 번개왕 일반 소환, 배틀로 이 카드로 어택할게.
어떻게 했어? 사신조가 죽었다.
그럼 300.
이거 카드가 마법 카드 많이 깔리잖아.
응.
이거 묘지 갔을 때 다시 불러 보내기가 좀 힘들겠다, 그래.
응, 잠깐, turn end.
Turn end draw.
이 두 장이 즉사다.
<gasps> 이게 있으니까 딴 거는 불러올 수가 없잖아, 그치?
일단 지금 지독 함정 두 개 깔아놓을게, 옵션에서.
그럼 아빠는 이렇게 할게. 우선 시무르그의 영봉 발동하고, 이 효과를 보면은 해에 있잖아.
응. 응.
레벨 5 이상의 비행 야수족 몬스터 보여주고 발동할 수가 있거든.
응.
한 개 보여줄게.
응. 응.
그지? 요걸 보여주고 릴리지에 필요한 카드를 한 장 줄일 수가 있어.
응. 오케이, 카드 바로 나와.
그러면 요걸 보내고 열풍의 패자 시무르그를 일반 소환할 거야. 일반 소환했지? 묘지에 있는 다크니스 시무르그를 소환하겠습니다.
응. 응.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응.
요걸로 어떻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3200을 1900이니까 얼마야?
어.
1300이야? 그지?
아, 잠깐만. 아, 이거가 있었대!
1300은 1000이라 가지고, 자, 그리고 요걸로 direct attack 3200.
아. 아, 그럼 37,200. 오케이, 됐다. 일단 간다. 1패.
3200은 오케이.
내 차례야.
Turn end.
내 차례다. 들어. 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를 어둠의 소환. 이 카드가 마법 함정존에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어. 그 카드를 파괴.
그거는 무슨 효과야? 마법이야? 잠깐만 있어봐.
묘지에 있는 마법.
마법 함정 효과가 발생했을 때 자신 필드의 비행 야수족 바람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상대 필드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필드 카드 한 장이잖아. 묘진 필드가 아니야.
이 묘지에서 발동하는 거야?
응.
아, 어쩔 수가 없다. 자, 그럼 어떻게 돼? 파괴된 거야?
그러면은 이 카드를 파괴할게.
어떡해. 영봉 엘브루즈야.
이 카드 효과로 이 카드 이외에 자신 필드에 진룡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어.
응, 응,
그 카드를 파괴하고 상대 필드에 모든 앞면 표시에 몬스터의 공격력 그 비력의 절반을 비대상.
응. 어떤 건데, 이거야?
이거 turn end야.
Turn end야? 오케이. 한번 들어간다.
아빠 카드 공격력 1450, 1450, 1000, 1000 방어력.
그래야 되는구나. 자, 이걸 갖다 세트하고, 요거, 욕망과 계모의 항아리 발동하고, 세 개인데, 잠깐만. 이렇게.
main phase의 효과 때 이거 발동할게.
자, 그럼 보자. 아빠는 요걸 할게.
상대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어.
응,
이건 몬스터이기 때문에 상관없거든.
응,
진룡 몬스터 한 장을, main phase 진룡 몬스터 한 장을 어드밴스 소환해.
응,
이 카드를 하지.
니가 후회할 건데, 어떻게 소환했다니까?
그 다음 이 카드 효과로 난 이 카드를 파괴할게.
응. 그거 파괴했어? 오케이.
응.
니가 분명히 이거, 니가 어드밴스 소환한 거다.
응.
후회하지 마라.
응.
아버카드 발동 재앙의 열전입니다.
응. 아.
여기 보면은 이게 특수소환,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를 갖다가 대상으로 해가지고,
상대 필드 이거 한 장. 응. 내 거는 여기 안 가. 내 건 여기가.
보내고 다크니스 시무룩으로 소환할 거야.
그래. 이거 근데 몬스터 효과는 안 돼, 무효된다고 했잖아.
그지? 일반 소환했지?
모두 안면 표시 몬스터는. 이 카드 효과로.
맞나? 아, 그렇구나.
그냥 2900 때려야 돼.
그리고 요거, 공의 방해제 발동시키고, 그리고 이제 다이렉트 어택 2900.
2900.
오케이. Turn end.
들어. 한 카드 한 장 세트해놓고,
손에 패가 없어 이제.
어디 보자. 묘지의 카드 효과들도 다 뒤져봐. 그렇네. 방어적으로 살짝 좀 약한 점이 있네.
그냥 추가해야 되겠다. 그냥 카드를. 완성된 덱이 아니야.
응.
아빠 다이렉트 어택 할 거야.
응, 저거.
직접 공격이라고도 하지.
응. 아빠 어떻게 할 텐데.
다이렉트 어택.
자, 한 번만 더 할래?
시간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래?
지금 기다리고 있었지?
당신네들.
아, 네가 오라는 거지. 어떻게 빨리 하려면 와. 자, 그러면 시연이는 2대 0으로, 그지?
응.
졌어?
아직까지 진룡덱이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몰라.
제일 지금 내가 효과를 안 쓴 게 많은 게, 몬스터 파괴하는 효과 안 썼고, 이 카드 밀고 썼는데.
처음 받았기 때문에. 아빠의 그 시무르그. 아니야, 아빠의 시무르그가 강해진 거야.
아니, 아빠, 이 카드 효과 안 쓴 거야?
우리 지겸이의 잡덱.
잡대.
<laughs> 잡덱 대 아빠의 저거야, 시무르그.
<laughs>